자, 문제 볼게요. 자, 여기는 다음 함수의 fn 중에서 이러한 식이 성립하지 않는 것은 하고 물어봤죠. 자, 여기 5개 나와 있는데, 자, 성립하지 않는 거 볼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내용이 있죠. 지금 fn이 있고, 자, 이 값이 만약에 균등 수렴한다. 여기는 지금 0,1이죠. 0,1. 자, 여기가 적분 가능. 자, 적분 가능 함수열이 균등 수렴하게 되면은 그러면 지금 이 식이 성립한다 라는 정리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일단 얘가 성립하면은 저기가 성립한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 성립하지 않으면 그때는 저쪽 식이 성립할 수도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이게 되면은 쉽게 그냥 성립한다라고 끝내면 되고, 여기 성립하지 않는 경우에는 뭐 따로 계산을 해서 비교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진행을 해볼게요. 자, 1번부터 생각을 해볼 텐데, 자, 1번. 자, 1번은 일단 극한함수부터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범위가 0,1이니까 0을 대입해주게 되면은 여기는 0값이 돼서 0에 수렴하고요. 자, 1을 대입해주면 이쪽이 0이 되니까 0에 수렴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0과 1이 아닌 그 사이에서의 값을 가지고 왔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x0를 지금 0과 1 이거라 하자. 자, 그리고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그 값을 대입해서 nx0 그리고 1, 1-x0 제곱 전체 n. 자, 여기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 수렴하게 되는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잖아요. 자, 일단 이 값을 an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봤더니 지금 x0는 양수라서 무한대로 발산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이 값은 절대값이 1보다 작으니까 0으로 수렴하겠죠. 자, 그럼 무한대 곱하기 0꼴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우리가 간단한 계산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보냈을 때, 자, 여기는 비판정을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an 플러스 1. 자, 그러면 여기는 여기가 무한대로 갈 때, 자, n 플러스 1 대입해주면 n 플러스 1 하고 x0, 1 마이너스 x0 제곱에 n 플러스 1. 자, 이렇게 계산이 될 거고요. 자, 나누기. 자, 여기는 nx0 1 마이너스 0 제곱에 여기는 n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고요. 자, 이렇게 하나 남아 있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고 여기가 살아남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차수가 같으니까 1로 수렴하게 되고 여기 상수가 있으니까 여기는 1-x0 제곱이 될 거고요. 자, 1에서 뭔가 양수를 뺐으니까 여기는 지금 1보다 작은 값을 가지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b가 1보다 작은 값으로 수렴하니까 an의 값은 0으로 수렴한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0일 때, 1일 때 그리고 0과 1 사이에 있을 때 모두 다 0에 수렴하니까 그러므로 극한함수 f는 여기는 0이 된다라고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이쪽 오른쪽은 0에 수렴하게 되는 거고요. 자, 그 균등 수렴성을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균등 수렴성을 생각하기 위해서, 자, 습 fnx 마이너스 fx. 자, 이 값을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X가 0,1. 자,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에, 자, 여기는 어차피 여기는 0이 되고요. fn은 0 이상이 되는 상황이니까 여기는 그냥 여기는 이렇게 nx 그리고 1 마이너스 제곱의 n 형태가 되는데, 자, 여기서는 습값이 한 번에 눈에 보이진 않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를 그냥 다시 이 값은 fnx였죠. 자, 미분을 통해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긴 fn'x. 자, 미분해주게 되면요. 자, 결과만 적어볼게요. 자, 일단 이 앞쪽을 미분해주면 여기는 지금 n 곱하기 1 마이너스 제곱의 n이 될 거고요. 자, 오른쪽을 미분해주면 여기는 nx가 나오고, 자, 여긴 전체 1 마이너스 제곱의 n 마이너스 1, n이 앞으로 나오겠죠? 제곱이 되고, 속미분해주면 마이너스 2배의 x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n이 공통으로 있고 1 마이너스 x제곱, n 1 마이너스 제곱에 여기는 n 마이너스 1이 공통으로 있네요. 자, 그럼 여기서는 1 마이너스 x제곱이 하나가 남았고요. 자, 이쪽에서는 마이너스, 자, 2배의 여기 n이 하나 남았고, 자, 그리고 x제곱. 자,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안쪽에 있는 값은 여기는 1 마이너스 1 플러스 2n x제곱이 될 거예요. 자, 이 값을 그대로 적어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긴 n의 1 마이너스 제곱에 n 마이너스 1. 자, 그리고 자, 여기는 1 마이너스 1 플러스 2n의 x제곱. 자, 이렇게 계산이 될 거예요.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그 supremum 값이니까 그냥 최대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런데 최대값이라는 건 이 미분에서 0이 나오는 값과 양 끝점만 비교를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근데 양 끝점에서는 이 함수값이 0인 건 계산을 했고요. 자, 그러면 이 미분에서 0이 나오는 값을 봤더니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1. 자, 1은 아까 계산했고 마이너스 1은 범위 안에 안 들어가니까 생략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루트 1 플러스 2n 분의 1. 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값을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fn의 1 플러스 2n 루트 분의 1. 자, 이 값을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값을 계산해 주게 되면요. 자, 여기 대입을 해 볼게요. 자, 여기는 루트 1 플러스 2n분의 여기는 n 값을 가지게 될 거고요. 자, 이쪽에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1 마이너스 뭐가 되나요? 제곱이니까 여기는 1 플러스 2n 분의 1이 되고 전체 n 거듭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럼 여기 1은 그대로 올라가고 1이 빠지니까 2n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여기 2n 분의 2n분의 2n이 되겠죠. 자, 2n이 되고 전체의 n 거듭 제곱이 될 거예요. 되죠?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최대값을 찾는 중이었는데 아까 말했듯이 양끝값은 0이 됐고 이 미분에서 0이 되는 값을 대입했더니 이 값이 나온 거잖아요. 자, 그럼 얘는 0보다는 큰 값이 되는 거니까 숲값은 여기는 fn 루트 1 플러스 2n 분의 1. 자, 이 값이 숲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극한이 0으로 수렴하게 되면 균등 수렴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극한을 생각해 볼 텐데, 자, 여기 다시 한번 또 보면 여기 1 플러스 2n 루트 분의 여긴 n이 됐고요. 자, 여기 값은 여기는 역수분의 1로 볼 수 있죠. 자, 역수분의 1이니까 여기는 2n하고 1 플러스 2n 분의 1로 볼 수 있고 전체 n이니까 여기는 지금 이렇게 n으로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는 어때요? 1 플러스 2n으로 볼 수 있죠? 아, 1 플러스 2n분의 1. 자, 그러면 여기는 1 플러스 2n분의 1 전체의 여기는 n 거듭제곱이 될 거예요. n. 여기는 여기 n. 자, 그런데 n은 여긴 2n이니까 2n으로 해주고 루트를 취해줘도 상관이 없겠죠. 루트를 취해주고 분의 1 이렇게 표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안쪽에 있는 값이 2가 되니까 자, 여기 이쪽은 루트 2분의 1로 수렴을 하게 될 거고요. 자, 이쪽은 루트 n이고 n이니까 차수가 위쪽이 더 커서 여긴 무한대로 발산하게 될 거예요. 자, 결론적으로 여기는 지금 무한대로 발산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쪽이 무한대로 발산하니까 결국에 균등 수렴하지 않는 거예요. 자, 균등 수렴하면은 우리가 결론을 쉽게 낼 수 있지만 균등 수렴하지 않으면 얘는 성립할지 안 할지 모르는 거예요. 자, 이쪽은 아까 0이 나왔으니까 이쪽을 따로 계산해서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왼쪽에 있는 값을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지금 0부터 1까지 fnx. 자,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여기는 nx 그리고 1 마이너스 제곱의 n 값이 되겠죠. 자, dx. 자, 이 값을 계산해서 limit를 보내볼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이제 뭘 미분해서 얘가 나오는지를 생각해주면 되겠죠. 자, 지금 여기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속미분해주면 마이너스 2x가 나오게 돼서 뭐 비슷한 형태가 나오게 되는 거 눈치를 챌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1 마이너스 x제곱 전체에 대해서 n 플러스 1. 자, 여기를 한번 미분해 볼게요. 자, 여기를 미분을 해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이 값이 앞으로 나와서 n 플러스 1 하고 1 마이너스 제곱의 전체 n이 될 거고요. 자, 속미분해주면 마이너스 2x가 되겠죠. 마이너스 2x. 자, 근데 우리가 나와야 되는 건 지금 이 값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x는 그대로 두고요. 마이너스 2배 n 플러스 1분의 1. 자, 여기서 마이너스 2배 n 플러스 1분의 1. 자, 이거를 계산했다라고 하면 이거 어차피 상수니까 앞으로 나오면서 지금 여기는 사라지고 x만 나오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x가 필요한 게 아니라 nx가 필요하니까 여기도 애초에 n을 대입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nx로 예쁘게 잘 떨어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값은, 자, 여기 그냥 이렇게 둘게요. 자, 이렇게 두고, 자, 이 값은 계산을 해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여기서 마이너스 2배의 n 플러스 1 전체 분의 n이 되고, 자, 여기는 1 마이너스 x 제곱 전체에 대해서 n 플러스 1이 되고, 여기서 양끝값, 여긴 1, 0을 대입해주면 되겠죠. 자, 그런데 1을 대입해주면 여기는 0 값이 될 거고요. 자, 0을 대입해주면 1인데 뒤쪽은 마이너스니까 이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긴 2배의 n 플러스 1분의 여기는 n 값이 나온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값은 이제 극한으로 보내주는 거니까 여긴 지금 차수가 1차로 갔죠? 그러면 여기는 계수만 비교해서 2분의 1 이렇게 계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왼쪽은 2분의 1이 나왔고 오른쪽은 0이니까 성립하지 않네요. 자, 정답은 1번이 되겠죠. 자, 정답은 1번으로 잘 찾았는데, 자, 여기 2번부터 나머지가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볼게요. 2번은 그냥 극한함수 쉽게 볼 수 있겠죠. 여기 뭐 0 대입해주면 0으로 수렴할 거고요. 0부터 1 사이의 값을 대입해주면은 그때는 0과 1이 아닌 그런 숫자를 대입해주면 분자가 0으로 수렴하니까 전체적으로 0에 수렴하고요. 자, 1일 때는, x가 1일 때는 여기는 n분의 1이니까 0에 수렴하겠죠. 자, 극한함수는 0이 되는 거 쉽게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지금 균등 수렴하는지 생각을 해볼게요. 자, 숲. 자, fnx 그냥 바로 적도록 하겠습니다. n분의 xn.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극한함수 아까 0이었죠. 자, 이 값을 생각을 해볼게요. x는 0부터 1까지. 자, 이걸 생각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는 0은 빼고 지금 어차피 양수니까 여기는 정확하게 n분의 xn. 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x의 범위가 이렇게 되니까 가장 크게 될 수 있는 게 지금 n분의 1이 되겠죠. 자, 임의의 원소가 지금 다 n분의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숫도 n분의 1보다 작거나 같은 값을 가지겠죠. 자, 그런데 이 값은 0에 수렴하니까 여기는 균등 수렴하네요. 자, 그래서 균등 수렴하면 그냥 여기 지금 적분 가능한 함수열이고요. 연속이니까. 그러면 성립한다라고 했죠. 됐고요. 자, 3번 보도록 할게요. 3번. 자, 이거 뭐 많이 보셨을 테니까 이건 가장 간단한 형태고요. 얘는 실제로 균등 수렴하진 않아요. 자, 균등 1쪽에서 문제가 생겨서 균등 수렴하진 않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성립하는 건 어렵지 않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뭐 해볼게요. 뭐 여러 가지 관점으로 균등 수렴하지 않는 걸 얘기할 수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NK. 자, NK는 K로 세팅을 해주고요. 그리고 XK. 자, XK는 여기는 2분의 1에 K분의 1. 자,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입실론 제로는 여기는 2분의 1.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임의의 K에 대해서 지금 균등 수렴하지 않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해서 지금 우린 뭘 해볼 거냐면 여기는 FNK XK 하고 마이너스 FXK. 자, 여기가 어떻게 되는지를 볼 건데, 자, 우리 극한함수를 아직 계산 안 했네요. 자, 그냥 바로 볼게요. 극한함수는 뭐냐면 1이 아닐 경우에는 여기 무조건 0으로 수렴하게 될 거고요. 1인 경우에는 1로 수렴하게 되는 거니까, 자, 극한함수 여기서 fx는 뭐가 되는 거냐면, 자, 어디다 적어볼까요? 자, 여기서 극한함수는 f는 fx는 여기는 1 아니면 0이 나와요. 자, 여기는 1인 경우에만 이렇게 나오고 그 외 모든 경우에는 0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값은 지금 1은 아니니까, 자, 여기 대입해준 값들은 모두 다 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여기는 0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여기는 k라고 했으니까 fk가 되고요. 그리고 xk. 자, 여기는 2분의 1에 k분의 1이라고 했죠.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fnx가 여기가 xn으로 정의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를 이만큼 거듭 제곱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를 k만큼 거듭 제곱 해주면 여기는 2분의 1이 되겠죠. 자, 얘는 정확하게 2분의 1 값을 가지는 걸 알 수 있고 여기는 입실론 제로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그 주어진 함수열이 극한함수로 균등 수렴하지 않는다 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겠죠. fn은 f로 균등 수렴하지 않는다. on 0,1에서. 자, 그래서 균등 수렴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때는 얘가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죠. 자, 그냥 따로 계산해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거의 다 0이고 한 점에서만 1이 되는 거니까 극한함수의 적분은 0이 되는 거 쉽게 알 수가 있고요. 자, 이쪽은 그냥 0이 되는 거예요. 자, 이쪽은 0이 되고, 자, 왼쪽은 그냥 따로 계산을 해볼게요. 자, 따로 계산해 주게 되면은 여기는 지금 0부터 1까지 xn. 자, 일단 이 값 계산해주면 뭐가 되나요? n 플러스 1분의 1 x n 플러스 1 전체, 자, 1, 0이 되니까 여기는 어차피 그냥 이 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여기는 n을 무한대로 보내주게 되면 0의 값을 가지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지금 왼쪽 값도 0이 돼서 지금 0, 0이 돼서 3번도 성립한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도 생각보다 쉽게 보여지는 문제죠.
자, 4번은 일단은 x에 어떤 값을 대입하더라도 절대값을 취해주면 여기보다 1이 더 크고 그럼 n분의 1이 더 커지게 되는데 그 값이 0으로 수렴하니까 여긴 극한함수가 0인 걸 쉽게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극한함수와 이제 숲 norm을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여기서 fnx 마이너스 fx. 자, 여기에 값을 생각해주면 x가 0,1. 자, 여기에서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여기는 어차피 0이었고요. 자, 이 값은, 자, 이 값보다는 여기는 n분의 1이 더 커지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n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지고 0에 수렴하니까 균등 수렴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함수열이 균등 수렴하는데 여기는 연속함수니까 적분 가능이죠. 자, 적분 가능이고 균등 수렴하면 이 식이 성립한다 라고 했죠. 자, 그래서 4번은 참인 명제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참이 아니라 지금 이 식이 성립하게 되는 거고요. 자, 이제 5번. 자, 마지막으로 5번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5번도 <clears throat> 자, 극한함수는 쉽게 구해줄 수 있겠죠. 자, 만약에 x가 0이 되면 여기는 지금 1분의 0이니까 0에 수렴하게 될 거고요. 자, 만약에 x값이 0이 아니라면 지금 여기 x쪽은 상수가 되는데 n제곱, 차수가 밑에가 더 크니까 여기는 무한대로 보내주면 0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극한함수가 0인 건 쉽게 알 수가 있고요. 자, 극한함수는 됐고 이제 sup norm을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도 sup fnx 마이너스 fx. 자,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가 여기도 0,1에서 자, 계산해 볼 건데, 자, 여기는 어차피 0이었고요. 지금 이 값은 여기는 지금 1 플러스 n제곱 x제곱 분의 nx가 되겠죠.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분자를 작게 해주면 좀 더 커지게 되는데 조금 조심해야 돼요. 자, 여기서 n제곱 x제곱 nx. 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x값은 0이 될 수 있으니까 0일 때는 이 얘기를 해줄 수가 없어요. 0분의 0이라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x가 0이 아닌 경우에 이렇게 되는 거고, 뭐 나중에 따로 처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는 계산을 해주면은 여기서 nx가 없어지고 여기서 nx가 돼요. 자, nx가 되는데, 자, 여기서도 별로 좋은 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자, x는 지금 0부터 1까지 0을 빼고 생각을 해주더라도 어쨌든 이쪽이 그 x가 0에 가까워지면은 얘는 분모가 0에 가까워지니까 굉장히 큰 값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값보다 큰 값이 굉장히 그 큰 값을 가지게 되면은 원래 여기의 값은 수렴할지 발산할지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없어요. 자, 그래서 얘는 지금 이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얘도 수식으로 잘 해결이 안 되니까 뭐 물론 다른 방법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직관적으로 보이는 게 없으면 미분을 통해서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이 값이 fnx가 되는 상황이니까 자, 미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fnx prime x를 계산해주게 되면요. 자, 여기는 1 플러스 제곱, 제곱 전체 제곱이 되고요. 자, 일단 앞쪽을 먼저 미분해주면 여기는 n이 되고 여기서 1 플러스 제곱 제곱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자, nx는 그대로 두고요. nx는 그대로 두고 여기를 미분해주게 되면은 여기는 n제곱 x 미분이니까 2x가 되겠죠. 되죠? 자, 그러면 여긴 2배의 n 세제곱 그리고 x제곱이 되겠네요. 되죠? 자, 그럼 이제 위쪽 여기를 계산해주게 되면 여기는 n 플러스 n 세제곱 x제곱이 되고 여기랑 같이 계산해줘야 되는데 세제곱 제곱 같죠? 자, 계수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니까 결국에 마이너스만 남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n으로 묶어줄게요. 자, n으로 묶어주게 되면은 1 마이너스 n제곱 x제곱. 자, 이렇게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미분이 0이 되는 그 값을 생각해주게 되면은 여기는 n제곱분의 1이 x제곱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n분의 1이 되겠죠. 자, x는 플러스 마이너스 n분의 1. 자, 이런 값을 이제 생각을 해줄 수가 있는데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우린 0과 1 사이에서 생각해 주는 거니까 0일 때, 1일 때, n분의 1일 때 값을 비교해서 최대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0일 때 이거는 증감표를 그려볼까요? 자, 0일 때는 0이 되는데 1일 때는 또 어떤 값이 나오니까 우리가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증감표를 그려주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x가 있고 fn prime이 있고요. 지금 fn이 있고, 자, 증감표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감표를 그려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0부터 시작해서 n분의 1이 있고요. 자, 계속 진행이 돼서 1이 있겠죠. 자, 이쪽에서는 prime 값이 0이 되는 상태였고, 자, x가 충분히 커지면 여긴 마이너스가 되겠죠. 커지니까. 자, 이쪽은 플러스가 될 거예요. 자, 0에서의 함수값은 계산해보면 0이 되고요. 여기는 증가하다가 감소하게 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저기는 양함수가 되겠죠. 0 이상이 될 거예요. 자, 어쨌든 증가하면서 감소하니까 n분의 1일 때 최대값을 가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fn에 n분의 1을 대입해준 값이 나오게 될 거고요. 자, n분의 1을 대입해주면 여기는 1이 나오고 여기도 제곱분의 1이니까 1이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는 2분의 1이에요. 2분의 1. 자, 그래서 여기는 2분의 1로 수렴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일단 균등 수렴하지 않아요. 자, 균등 수렴하지 않으면, 자, 그때는 여기랑 여기랑 따로 계산을 해줘야겠죠. 균등 수렴하면은 쉽게 결론이 나지만 균등 수렴하지 않으니까 따로 계산을 해줘야 돼요. 자, 극한함수는 0이었으니까 이 오른쪽이 0이 나오는 거고요. 자, 이쪽도 실제로 0이 나오는지 계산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0부터 1까지 1 플러스 n제곱 x제곱 분의 여기는 nx, 자, dx 이 값을 먼저 계산을 하고 limit로 보내볼게요. 자, 그런데 여기는 일단은 이 아래에 있는 분모를 미분해준 형태가 나와 있잖아요, 분자에. 자, 그래서 여긴 ln 1 플러스 n제곱 x제곱. 자, 여기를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를 미분한 형태를 생각해주게 되면은 여기 1 플러스 제곱 제곱 분의 여기 미분해주면 n제곱은 있고 그 다음에 2x가 되겠죠. 2x. 자, 그러면 우리는 미분해서 이 값이 나왔으면 좋겠으니까 2n분의 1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2n분의 1, 2n분의 1. 자, 이렇게 이 값을 미분해주면 이 식이 나오는 거 쉽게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윗끝, 아래끝 계산해서 1, 0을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값은 여기는 2n분의 1 곱하기, 자, 뭐가 나오나요? 자, 1을 대입해주면 여기는, 자, 1을 대입해주면 ln 1 플러스 n제곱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리고 0을 대입해주면 그때는 그냥 ln 1이니까 0이 되겠죠. 자, 그럼 이런 값을 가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이게 어디로 수렴하는지를 봐야 되는데, 자, n이 무한대로 가면 분모도 무한대로 가고 분자도 무한대로 가니까 여기는 또 따로 계산을 취해줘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계산하기 전에 이런 거부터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x. 여기 지금 이산적으로 떨어지는 거고 이제 함수로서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2x분의, 자, 여기는 ln 1 플러스 x제곱. 자, 이 값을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는 로피탈 정리를 적용을 시켜서 x가 무한대로 보냈을 때, 자, 미분해주면 여기 그냥 2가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1 플러스 x제곱분의 2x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limit x가 무한대로 발산할 때, 자, 2는 사라지고 1 플러스 제곱분의 x가 되겠죠. 자, 그럼 이 값은 0이 되니까 미분분의 미분이 존재하면 이 값도 존재하고 같아진다. 되겠죠. 자, 그럼 이제 그 극한의 수열 판정법에 의해서 발산하는 수열을 아무거나 대입해도, 즉 n을 대입을 해도 같은 값으로 수렴을 하게 되겠죠. 이 값은 0이 되겠네요. 수렴값이. 자, 이렇게 해서 자, 왼쪽, 오른쪽 둘 다 0이 나와서 등호가 성립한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